골렘으로 가보자 한번.
골렘, 그러니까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게?
케찰 위에 골렘을 올려보죠.
그 위에서 쏘는 거랑 맞지 않나요? 위에서 터렛이 날라오는 거니까
예.
안 되지 않을까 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각도를 맞춰야죠, 터렛이랑.
그러니까 갑옷 개찰로 접근한다는 게, 뭐야, 한 대 맞았어. 어디서 쏘는 거야?
위에서 스나하고 있어요.
<laughs> 이제 다 올라오세요. 버프 여기서 풀로 받고 가죠.
네, 버프 주세요.
그냥 타시고 경사로 쪽으로 최대한 내려가 주세요. 경사로 쪽으로. 풀로.
풀로.
됐다.
와, 빠지는 거 개빠르다.
아, 이거 버프를 받아도 내가 이걸 신경 써야 돼서 시간 내에 못 가네.
안 돼!
안 돼! 낙법, 낙법, 낙법!
아, 낙법이긴 한데, 아, 우리 집 쪽으로 안 돼. 잠깐만. 여기 걸쳤다. 아이고, 나 낙법 실패했네.
깨비, 깨비, 깨비.
잠깐만.
괜찮아. 골렘 다른 것도 있으니까.
그냥 갑옷 개찰이 낫지 않을까요?
그걸로 갈까요? 이거 해보고.
야, 저 위에도 괜찮네.
저건 우리 거, 우리 거. 아, 저 위에도 괜찮네.
위에도 괜찮네.
위에 저거 바주카 싸도.
저 잘 안 보입니다. 알아서 빼주세요.
예. 총알 거의 다 빠졌다. 쏘다 말다, 쏘다 말다 하네.
아니,
총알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해서.
그럼 이때 코크님이 훅으로 접근 안 되나?
거의 다 빠졌어요.
야, 라이노야. 너 위에서 낙법으로 그냥 떨어져서 공격할 수 있냐? 떨어져봐. 아, 안 되겠다. 너무 많이 쏜다. 씨.
저격 피하긴 좋네. 와우. 와, 그냥 아주 뭐 난리 났구만. 와우, 와우. 포탄 맞은 거예요?
네. 아슬아슬해요, 잉.
아슬아슬하다잉. 체력 8200 남았어요.
몇 중에서요?
이제 빼야 돼요. 좀만 더 있으면 죽어요.
골렘 안장 불파 하나만 딱 먹으면 좋은데.
아, 저 어떻게 부시지?
아, 거북이 쉬도 없이 그냥 계속 던지네. 아,
거북이 또 던져? 아, 저 어디 방법 없나?
갑옷 캐찰로 가볼까, 그냥?
네, 갑옷 캐찰이 나아요.
예, 그게 제일
이게 제일 효율 좋을 것 같아. 아니면 대포스?
또 대포스? <laughs>
아니, 그러니까 대포를 최대 위로 올린 다음에요. 아래서 그냥 쏴갈기는 거지.
여기에서
그냥 아래 붙은 다음에 딱 그냥 그 대충만 쏴도 다 그 포대에 박힐 거 아니에요. 화대. 한 몇 발 쏘면 터지지?
저기에 피가 10만이거든요?
예.
데미지가 아마 800씩 들어갈 거예요. 아니, 2, 300씩.
그 몇 발이지?
어마어마하게 무시무시하게.
300발 넘게 써야 돼.
아. 야, 장인 카르보네미스인데 이번에는? 안장이?
그냥 집에 있는 거 그냥 쓰레기 우리한테 다 던지는구나.
아, 그냥 갑옷케찰 합시다. 그게 제일 낫다.
역시 케찰이 최고구만.
30개만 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 뭐가 됐든 간에. 그럼 저기 다 와르르맨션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계속 던지. 아, 진짜 돌아버리겠다. 계속 던지네. 와, 저 웃는 거 봐, 씨.
<laughs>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를 괴롭히는구나. 야. 와, 여기 기가한테 그거 쏜다. 캐찰 빼셔야 되겠는데요? 와, 막 위에서 야, 양공 떨어진다. <laughs> 화살비 떨어진다. 또 떨어졌다. 씨.
호실 잠시만 볼게요 한번.
와, 미치겠네. 근데 순식간에 잡긴 한데. 야, 포드를 그래 좀 더 앞쪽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거 S뿔은 두 개 이렇게 꺼놓고 설치할 수 있어요.
오, 두 개 되네. 오.
아하.
아, 됐다, 됐다.
못하게
너무 깔끔하고.
숨겨놔.
너네 이제 갑옷케찰의 무서움을 한번 봐라.
언제는 호버가 짱이라면서 춘향님.
님 얼굴 호버예요.
<laughs> 진짜 우디르급 태세전환 지리네.
그 밑에만 살짝 딱 붙어서 붙으면 저기 파대에 붙기야 붙겠는데요? 저기만 딱 밀착 붙으면은 저기서 터렛 쏠 수가 없는 각이잖아요. 그죠?
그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두드려 맞고 죽어가지고 모르겠네.
네. 야!
한번 해보죠 일단. 갑자기 자신감 하락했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애들 못 들어오고 그냥 하늘로 다 떨어진다. 탱탱볼처럼 튕겨가지고. 좋아, 좋아. 제대로 막았다. 끝났어요?
아니요. 원래 오래 걸려요 이게. 그래서 아까도 간단하게 갈라 그런 거예요. 타세요. 됐어요?
근데 이게 위로 열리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부스님?
위로 열리잖아요. 봐봐.
아, 위로 딱 열고 내가 딱 열렸을 때 여기서 훅 꽂고 위로 붙은다.
위에 봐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가자고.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렇게 갈 겁니다잉.
그래.
우리 이제 케찰, 갑옷 케찰 one day two day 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난 그러면 나 저기서 자폭해야겠는데요? 내려도, 뭐야?
오, 뭐야, 왜 떨어져 또.
몰라.
다행이다. 그래도 갑옷 뭐야.
뭐야? 아, 크로스 됐어. 이거 의자 만들어야 돼요. 아, 뚫려. 버그 나서 안 돼, 이거.
거길 몇 마리를 던지는 거야 도대체.
오, 너무 좋고, 너무 좋고. 오, 너무 좋고.
오, 오!
살살, 살짝 아래로. 그쵸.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살짝 아래로? 오.
아니, 잠깐만, 나 머리가 나와요. 머리가 나온다. 자.
아.
근데요, 거기 붙어도요, 맞던데요?
아, 네. 각이 나오나 봐요.
큰일 났네. 그러면 이거 캐찰 안에서 해야겠는데요?
맞아요. 안에서 하셔야 돼요.
이거
안에서 그냥 위에 뚜껑 열고 하셔야 돼요.
그게 될라나 모르겠다. 뚜껑까지 이렇게 던져지나, 그게?
아니면 3인칭으로 보고 천장 보고 하면은 붙어요.
믿으세요.
야, 라이노야, 이거 너가 해라, 그러면. 나 위는 못 붙이겠다. 차라리 효율적으로 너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네가 나보다 잘하니까.
그런 것 같은데.
야, 저기서 완전 탱탱볼을. 와, 근데 거북이가 진짜 이게 참 거시기 하구나, 애들이.
거북이가 큰 속도도 빨라가지고.
우리 나중에 저거 써보자.
<laughs>
써보고 싶은데?
현아님 뭐 하세요?
네?
뭐 테크스도 있고 위에서 저격하시던데요?
그냥 날라다니는 게 재밌으신 것 같은데 보니까.
<laughs> 사람 땄어요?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뭐 누구 죽이는 것도 안 나오고.
<laughs>
코크님은 뭐 하세요?
됐어요.
천양씨 채웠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감독하고 있겠죠 또.
아, 그래요?
갑시다, 갑시다. 올라가요. 올라가요. 됐어요.
갑니다. 가자.
올라가! 이번에 끝내야 된다. 진짜.
무조건 무조건이야.
와, 야, 계속 떨어지는 거 봐. 개역겨워.
이번에 떴다.
야, 작정 제대로 했나봐. 야, 무슨 저글링도 아니고. 어, 뭐야? 뭐 던지는데?
클러스터 수류탄.
왜 웃어요 자꾸?
아, 붙기만 하면 대박.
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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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붙였어, 붙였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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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아직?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아직. 됐어, 됐어. 뚜껑 열어봐.
그 뚜껑 어디 있어?
뭐, 니 머리 위에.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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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그렇지!
뭐 어떻게 되고 있는 거야? 아, 거기 끄트머리 지금 붙이고 있는 거야?
빨리 붙여. 예, 끝에, 끝에.
네.
어, 저 지금 끝에 붙이고 있대요. 여기 끝에.
몇 개 붙였어?
지금 10개요.
오케이. 누가 어디서 양궁 쏘고 저격, 양궁 쏜다, 양궁 쏜다. 견제 좀.
<laughs> 견제 좀요?
몇 개야, 몇 개?
아니, 어디 쏘는지 안 보여요.
지금 35개만 붙일게요.
어디 쏘는 거지?
그럼 5개 붙이고, 이거 데미지 버그 나면은, 큰일 난 거고.
<laughs> 그냥 아싸리 한 50개 붙일까요?
야, 안전하게 붙여봐. 어, 50개 붙여.
그래도 버그 나면 똑같아.
아, 그래? 아, 제발. 얘네 이거 왜 안 막지? 아, 막을 수가 없긴 하겠다, 근데.
옆에서 양궁 쏘고, 마취탄 쏘고 뭐 하고는 있어, 근데.
어.
그냥 있는 거 다 붙일게요.
됐어? 어, 됐어, 됐어?
됐어?
앉아! 문 닫고, 앉아! 앉았어?
안 앉아줘.
안 앉아져? 그럼 죽어라, 그냥.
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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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어.
앉았어? 오케이, 내려간다.
오, 레전드.
내려간다, 내려간다. 뻥 해봐, 뻥 해봐.
뽕뽕?
뻥 해봐.
이게, 와! <laughs> 나이스!
어우, 너무 달달하고 정말.
어, 너무 달달하고.
어우, 다 죽어버렸고.
어. <laughs> 어.
케찰이 짱이고.
여기 아직 뭐 들어있냐, 거기에?
아무 이거 테크 발전기 shard만 있어요.
아, 잠깐만. 야, 여기 위에도 토대 깔아놔야겠다. 야, 근데.
네.
와, 얘네 지금 거북이 몇 마리 쓴 거야?
에버라티온 절벽토대.
와, 개토 나온다.
아, 그냥 진작에 할걸. 역시 케찰이 최고구나.
아씨. 야, 이거 뭐 빅엿이냐, 이게?
근데 이게 보니까요, 저게 텔포로 어디서 계속 데려오더만.
네. 맞아요. 위에 텔포 설치돼 있었어요. 자기네 집에서 데리고 온 것 같아요. 보니까.
아, 중국까지 하네. 뭐라는 거야?
어우, 꼴보기 싫어. 어우.
아, 저 진짜 저 언어 좀 다 보이게 해줬으면 좋겠어. 부분적이야. 어우, 너무 부분적이고. 결국엔 이 케찰 하나 때문에 게임이 끝났네. 아니, 좋긴 더럽게 좋다 진짜.
뭘 또 좋으면 좋은 거지. 드럽게 좋은 건 뭐예요?
쟤 몇 명이야 근데?
아니, 3명? 4명?
네.
우리랑 비슷하던데 한 4명 정도 되는 것 같던데. 원수 파밍 해야겠네 또 총알이랑.
포도도 다 빠졌어요.
오늘 당번은 코크님
나이스. 감독관이니까.
그리고 천양님.
에?
그렇지, 그렇지.
나 오늘 컨디션 안 좋다니까?
에? 아, 그러면 뭐 라이노지 뭐.
어디 있어요? 아카는데. 케라님 하실 수 있죠?
그래.
너무 안 들려요.
<laughs>
말하지 말래, 라이너.
라이너 이제 브리딩 라인으로 가서 관리해. 아, 힘들다 힘들어. 이게 아크의 삶. 여러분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아크는 보시는 것만 하세요. 이게 제일 좋습니다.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따라 메일로 최예잉님 부족에 어떻게 들어가요? 하고 엄청 많이 메일이 와요 갑자기. 그 부족원은 뽑을 생각이 없고요. 뽑더라도 성인으로만 뽑을 거예요. 저희 또래로. 성인 뭐 20대 중반 뭐 이런 식으로 뽑을 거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우리 멤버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 오래 했으니까 믿고 가는 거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메일 주셔도 요번 영상 이후로는 뭐 부족에 관련된 얘기들은 그 제가 메일을 따로 답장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그렇게만 아시고 일하자.
나는 또래가 아닌데.
너는 그냥 부스님 낙하산.
<laughs>
으유, 으유, 으유.
으유.